추위가 풀렸습니다. 햇살이 비치면서 어제보다 기온이 크게 올랐습니다. 많은 지역에서 20도 안팎을 보이고 있고요. 어제보다 2도에서 7도가량 올라 있습니다. 동해안 지방에서는 오락가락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동 지방에서 20에서 60, 영남 해안으로도 5에서 40mm가량 더 내리겠고요. 내륙 지방 곳곳에서도 빗방울이 살짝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내일은 아침에도 추위가 덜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 22도, 대전 11도, 광주 13도로 오늘보다 3도에서 7도가량 높겠습니다. 내일도 하늘의 구름이 많이 지나겠고요. 동해안 지방에서는 계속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22도, 청주 12도, 대구 12도 안팎으로 출발하겠습니다. 한낮 기온 서울 29도, 광주 21도, 부산 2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강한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